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네, 저는 아마 한 1년 사이 가장 못 잔 잠 같네요. 네. <laughs> 이상하게 새벽 2시까지 못 잤어요, 어저께. 아마 이 COVID testing 했는데 또 양성으로 나와가지고 5일 만에 끝날라 그랬는데 열흘까지 가면 안 되는데 그죠? 지금 그래서 일단은 7일, 한 7일 정도 하려고 한 이틀 정도 더 여기서 개길라고 생각했는데 아마 그래서 뭐 생각이 많아서 그런지 그리고 이 바이러스가 이상한 게 이 그 brain fog, 그러니까 이 생각을 자꾸 못 하겠어요. 그래서 뭐 아무것도 안 돼요. 보통 저는 이렇게 막 여러 가지를 하는데 이렇게 뭐 솔직히 뭐 테레비를 보면서도 이쪽 사이드에선 책을 쓴다든지 뭐 이렇게 하는데 이 brain fog가 탁 들어오니까 오, 멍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오늘 새벽에는 아주 가뿐한 마음 좀 늦게 일어났어요. 그 12시인가 자가지고 7시인가? 보통 저는 9시, 10시면 그냥 그냥 쓰러지거든요. 어쨌든 오늘 아침에는 또 무슨 말씀을 주실까 한번 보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clears throat> COVID는 걸렸지만 말씀은 편하지 않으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른 아침, 이른 아침도 아니네요. 아침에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오늘 정말 모든 것을 승리로 이끄는 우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한문 우리 사자성어 초지일관 배웠죠? 초지일관. 아, 그거 안 배웠나? 일취월장을 배웠나? 일취월장. 매일매일 하는 거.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루는 것. 이제 그 일취월장을 뭐를 맞춰야 되냐면 초지일관, 처음 초, 뜻지, 한일, 꿰관. 그래서 화살이 팍 쏴지면 그냥 쭉 가야죠. 처음 뜻대로 그대로 밀고 나간다. 그래서 우리 매일 복음 480, 벌써 오늘 485번째네요. 와우. 초지일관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부터 다시 읽겠습니다. 어저께 좀 놓친 것들이 몇 개 있어서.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야, 이게 말씀을 보니까요. <clears throat> 어저께는 샬롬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숨을 쉬었다 그랬어요. 이거는 왜 중요하느냐, <laughs> 요한에게. 지금 요한이 시작을 어떻게 하죠? 요한복음을. 그렇죠. 창세기에 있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다라고 하면서 시작을 하잖아요. 하나님이 태초에 뭘 하셨죠? 창조를 하셨어요. 인간을 만드시 아담아, 네, 흙이라는 소리죠. 아담, out of dirt, 아담아. 그래서 이름이 아담이에요. 우리는 흙덩인 거예요. 아담에게 어떻게? 생, 루악. 루악이 뭐예요? breath. 히브리 말로 루악이 생, spirit, 살아있는 spirit을 넣어주셨어. 근데 아담을 어떻게 만드셨어요? According to our image. 우리의 형상대로 하나님이 빚어주시고 living spirit, 루악을 확 불어주셨어. 그래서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에 나오는 아담에게 하나님으로서 창조주로서 하셨던 이 act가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시 재현하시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이다. 뭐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아, 사도 요한은 예수님, 우리가 섬겼던, 우리가 쫓았던, 하고 오병이어 하셨던 분, 응? 아이고 꾸정물을 포도주로 맡으시고 그분이 그냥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 아니야. 내가 50년 묵상해보고 깨달은 진리는 확실하다. 내가 그분의 어머님도 내가 평생 돌아가실 때까지 모셨지만 이건 뭐 정확하다. 그분은 하나님이셨어. 라고 하면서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치 하나님이 아담에게 확 부신 것처럼 하시면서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으라 하셨어요. 여러분, 받으라와 찾으라 어다르고 아다른데 받과 찾 뭐가 다릅니까? Receive the Holy Spirit과 find the Holy Spirit과 다른 거예요. 여기서 그냥 receive the Holy Spirit 하니까 우리는 그냥 받으면 되는 거예요. 받으면. 응? 누가 탁 저한테 오 목사님, 어떻게 4Runner 저 카세트 있는 그 차를 어떻게 지금까지 타세요? 야, 내가 정말 목사님, 네, 이거 그냥 타세요. 그러고 탁 테슬라 SUV를 딱 파크했어. 우리 집 앞에 키를 줘. 근데 내가 아우 저는요 테슬라 받을 자격이 없어요. 제가 형제를 위해서 자매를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고 매일 복음도 더 제대로 하고 내가 이 선물을 받을 준비가 되면 연락할게요. 미쳤냐? 선물인데. Thank you very much. <laughs> 받으면 되는 거예요. Thank you very much. <laughs> 그죠? 아, 그러면 돼요. 무슨 자격지심이 있어요? 왜? 선물은 자격이 돼서 받는 게 선물에. 그러면 상장이죠. 그죠? 여러분이 천국에서 받는 상급은 그래. 한 만큼 받는 거예요. 그러나 선물, 구원은 선물로 주셨죠. 똑같아. 성령 하나님도 어떻게? 상급으로 주는 게 아니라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레이스. 아, 이게 지금 이 완전히 헤어가 장난 아니네요. 여기 백그라운드가 팍 하니까요. 와. <laughs> 너무 재밌어. 이거 하나 캡처하게 놨어요. 캡처 해가지고 사진으로 남겨야겠어요. 잠깐만요. 아, 이거 나중에 하지 마. 근데 <clears throat> 그래서 리시브, 쟁취와 받음은 달라요. 근데 여기서 만약 성령님을 받으라가 아니라 찾으라. 그러면 열심히 내가 해야겠죠. 아니면 구해라. 그러면 열심히 기도해야겠죠. 아니에요. 받으라. Here. Here, here. 네, 선물을 받을 때 쓰는 용어예요. 그러면 받아. 그래가지고 뭐야? 나 잘 먹고 잘 살라고요? 에이, 여보세요. 예수님은 그런 적이 없죠. 딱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하면서 죄사함 받는 사역에 성령 하나님과 같이 페라클리토스와 손잡고 해서 어떻게? 구원 사역에 동참해서 어떻게? 제자를 삼아 어떻게? 하기 위해 땅끝까지가 어떻게? 매일 어떻게? 복음에 헌신하고 복음을 통해서 생활하고 할렐루야죠. 할렐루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네 죄는 그대로 그대로 있으리라 하면서 이 성령 하나님은 진짜거든요. 그죠? 그분은 진국이며 그분은 진짜 원조며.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우리 성령 하나님으로 막 임재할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죄사함의 역사들이 막 일어나고 여러분, 오늘 두려워하시는 게 있습니까? 제가 기도 제목 하나 띄워드릴게요. 벌써 이거를 듣는 순간 한 일주일이 지났겠지만 그래도 여러분 기도 좀 한번 해주세요. 오늘 새벽부터 <clears throat> 오늘은 7시니까 새벽이라고 할 수 없죠. 아침부터 일어나서 커피 마시고 <clears throat> 근데 아직도 새 커피를 뜯었는데 냄새는 안 나요. 아, 참. Sewage water 같지만. <clears throat> 캄보디아에 있는 어떤 그 우리 선교사님, 여자 선교사님인데 리서치 열심히 하시고 참 좋은 분이에요. 근데 한국 이제 다리를 다쳐가지고 의자에 뭐 일어나든가 어디다 다리가 했는데 그게 뭐 염증이 생겨 어쨌든 그래서 안식년도 겹치고 그래서 한국에 가서 치유받고 수술하고 완쾌가 잘 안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돌아가시려고 28일 날 티켓팅하고 백신을 맞았네. 근데 백신에 이 뭐 리액션이 있으면서 갑자기 병원에 뭐 엄청난 리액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거기서 다 해결해 주죠. 그렇죠. 백신 맞고 큰일 나면 안 되잖아요. 정부적인 차원에서 했는데 이상한 병이 있는 걸 깨달았어요. 그분에게는 어떤 세포가 있냐면 자기의 면역성을 공격하는, 면역이 아니라 모든 걸 바이러스. 그래서 간에 그게를 쳐가지고 간이 딱딱해지는 병. 근데 이제 그것도 문제가 아닌 거예요. 왜 이놈이 어디 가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희귀병으로 돼가지고 정부적인 차원에서 고쳐준다 그러고 3개월마다 와서 여기 뭐 아산병원에 와서 하라. 근데 문제는 뭐냐? 이분이 선교사시잖아요. 캄보디아 들어가야 돼. 저랑 뭐 프놈펜 포럼도 같이 하시고 아주 굉장히 굉장한 분인데. 근데 기도해야죠. 그분의 그 자세가 참 저는 이렇게 얘기하세요. 아, 이제는 저희가 뭐를 위에 놓고 기도 제목에 대상이 <laughs> 생겨서 감사하다. 지금까지는 왜 이렇게 힘들고 왜 이렇게 몸이 아프고 몰랐는데 드디어 적군의 얼굴을 본 거죠. 아, 내가 이런 병이랑 싸워서 이게 희귀병이고 불치의 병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싸워주실 것을 믿는다. 네, 바로 그런 거겠죠. 그죠? 우리가 야, 예수님이랑 산다면서 나는 내가 뭐 주를 위해서 내가 수십 년 동안 캄보디아에서 이렇게 하고 뭐 내가 싱글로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주님 결과적으로 돌아오는 게 이겁니까? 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거를 예수 믿는 걸 무슨 쿠폰처럼 생각하면 그래요. 창조주 하나님. 그죠?
초지일관 처음에 뜻을 정했을 때 내가 주를 위해 살기로 헌신하고 일취월장 매일매일 나의 신앙에 허풍 떨지 말고 순수하게 있는 그대로. 저는 오늘 여러분 제가 뭐 희품센터에도 다 연락하고 그래서 이제 그 자매님도 우리 선교사님도 희품센터 가서 1대1 좀 기도도 받게 해달라고 해드리려고 그래요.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삶 속에 지금 뭐를 싸워서 이겨야 되는지 그 적군의 얼굴을 봤습니까? 오늘 좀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도 저는 5일째 딱 끝날 줄 알고 저의 문제는 또 너무나 많은 플래닝을 해가지고요. 뭐 미시간 가서 이제 비행기 타고 저는 5일날 딱 끝날 줄 알고 6일째 다시 한번 테스팅하고 7일째 비행기 타고 가가지고 미시간에서 이제 집회할 거 다 계획해놓고. 근데 이제 그거 물 건너갔고 거기서도 아유 그러지 마세요 목사님. 그냥 이번엔 줌으로 해요. 우리 교회도 노인들이 아직 많아가지고 COVID 걸렸던 사람이 오면은 분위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래 그러면 우리 줌을 합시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제가 주님이 또 며칠 더 주시니까 그러면 일단 2021년도 불기둥 구름기둥은 집필이 마쳤으니까 며칠 동안은 그러면 하나님께서 캄보디아 선교 20년 동안 했던 거를 정리하려나 보다. 그래서 48시간은 그 책을 정돈하는 시간으로 쓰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화요일이죠 벌써. 예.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예, 오늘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면 됩니다. 무조건 사랑하고 초지일관하는 일취월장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그렇게 해주세요. 와주시고 우리에게 come upon 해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임재하심을 확인하고 우리의 손잡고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들 되도록 매일 복음 형제 자매님들에게 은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내일 봬요..